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자, 2000년 10월 30일, 31일인가요? 31일 오후 6시, 거의 7시 다 돼서 제가 생방을 했습니다만은, 자, 이 생방 중에 지금 화면이 꺼지는 그런 방송사고가 본의 아니게 두 번씩 이 기계에서 나타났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생방을 중지를 하고, 기계에 지금 결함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전파상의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전파상의 문제가 인터넷이 자꾸 꺼진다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. 그래서 자, 이거 오늘 제가 생방을 두 번이나 이런 식으로 실패를 하고 나니까 자, 김이 빠져서 더 이상 또 생방을 하고 싶은, 이런 식으로 생방을 하고 싶은 생각이 없어서 또 사과의 말씀을 이 영상으로 자, 올려드립니다. 자, 이 저녁 방송 이거 참 김 빠집니다. 이거 이렇게 하면, 예? 뭐 좀 생방을 좀 할만하면 이게 방송이 자동으로 꺼져버리고, 두 번이나 이렇게 지금 방송 사고가 났어요. 이게, 예? 오늘 아마 제가 실방을 하는데도 아마 두 번 사고 났죠. 전번에 밤 11시 넘어서 하는데 또 한번 사고 났어요. 이게 이런 일이 없었는데 왜서 이런 일이 자꾸 생기는지, 이거 아주 심각한 문제라고 지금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은 더 이상 여기에서 저도 김이 빠져가지고 생방하고 싶은 생각이 없어서 자, 방송 종료를 했습니다. 종료를 하고 자, 여러분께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을 동영상으로나마 또 안 올리면 안 될 것 같아서 자, 이 점을 양해해 달라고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일부러 지금 찍어 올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하여튼 이 방송사고, 이런 식으로 방송사고가 난다는 거는 참 야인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. 굉장히 또 방송을 하다 이렇게 화면이 꺼져 버리면 여러분들 이해를 못 하시죠. 제가 이해를 못 하는데 여러분들이 이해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? 왜 자꾸 방송을 하다가 끄느냐 이렇게 모르시는 분들은 그렇게 말씀하실 거예요. 그래서 자, 제가 요렇게 지금 돼서 이 실방이 지금 이렇게 전파가 자꾸 끊어져 가지고 이렇다라고 지금 방송 사고가 자꾸 뻥꾸가 난다는 얘기를 지금 제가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이해를 좀 돕고자 지금 영상으로 다시 그 이해를 좀 해주십사 하는 마음으로 영상에 지금 또 이렇게 담아보고 있습니다. 참 이 방송사고 이거 정말 이게 우리 그 국내에 정말 그 유명한 그 방송, 큰 방송에 방송이 아니었기 망정이지, 큰 방송에 이런 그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, 발탁이 됐다 그러면은 큰일 납니다, 이거. 예. 근데 이거 참 그 유튜브니까 이 정도로 그래도 여러분들이 그 이해를 하여튼 그 좀 될 수 있으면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해요. 그래서 제가 지금 다시 그 이해를 해 주십사 하고 이렇게 영상을, 실방은 아니지만 영상으로 이렇게 용서를 구하고자 이렇게 구하고 있답니다. 자, 시청자 여러분, 정말 정말 대단히 죄송합니다. 앞으로는 이런 방송이 이렇게 그 방송사고가, 실방에서 방송사고가 없도록 야인이 최대한 노력을 해서, 자, 내일부터 통신사에 가서 왜서 이렇게 되는지 그 이유를 한번 제가 알아서 이런 사고가 없도록 하겠습니다. 대단히 죄송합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정말 정말 미안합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그 이해를 그 좀 해주십사 하고 이렇게 그 또 그 영상 매체로, 유튜브 영상 매체로, 실방은 아니지만 유튜브 영상 매체로 이렇게 또 그 용서를 구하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 대단히 죄송합니다. 아, 정말 죄송합니다. 저도 지금 힘이 쫙 빠집니다. 실방이 이렇게 두 번이나 방송사고가 난다는 게, 그렇다고 해서 이게 기계의 결함이 있다 그러면 기계라도 가서 바꾸면 되는데, 지금 제가 봤을 때 이 기계의 결함은 전혀 없습니다. 아, 예. 그렇게 하시고 이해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